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것이 차마 꿈엔들이 진리야. 음, 칠월 후에 재가 식어지며 긴 밭에.
과장이고요. 저는 현재 무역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기과 여러분들은 우리 윤중선 부회장님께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기과 부회장을 맡고 있는 윤중선입니다. 네, 하고 있는 일은 한전 고양지점에 근무를 하고 있고 내년까지는 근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개를 드리면은 제가 우리 성공 일구의 그 전, 그 카페 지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평소에 모임만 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카페에 가입해가지고 돈 들어가는 일 아니니까 가입해서 많이 대화의 장을 좀 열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정의과 윤명호입니다. 정의공사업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기과 이태진입니다. 케이티통신회사 다니고 있고 금년에 정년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케이티에서 명예퇴직을 하는 최동문 통신관계연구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영벌입니다. 일본 회사의 한국 지사장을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조금 더 하고 그만둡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상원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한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동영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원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윤영철입니다. 연천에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문장준입니다. 다음에.
다음에 토목과 나오세요.
분한테 좀 들었습니다. 근데 진짜 오늘 저희가 축하드립니다. 저희 지금 사실 그때 회장님한테 열다섯 분 얘기, 얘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열네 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 대타로 그 아주머니 한 분 모셨는데 사실 또 이 자리가 남자 자리다 보니까 지금 밖에 계십니다. 그래서 인원수 맞췄는데 다음 모임 때는 우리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최소한 이십 명씩 모아가지고 좀 더 많이 성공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저기 토목과로서 이제 여기 부회장 맡고 있는 양창석입니다. 그리고 저기 저희 한 칠십 명이 연락이 돼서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는 좀 더 많이 모으겠습니다. 저는 현재 설계 사무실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양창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상혁입니다. 뭐 반갑습니다. 그냥 길거리에서 만나면 알아채지 마십시오. 네.
사십 년 만에 여러분들 뵈니까 아, 참 감개가 뭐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반갑습니다. 저는 충주에 살고 있고요. 지금은 진달래 공원묘원을 에, 거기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서 자세한 말씀도 나누고 너무나 반갑습니다.
최인철입니다.
운영위원인 정용주입니다. 건설하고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토목가 김진근입니다. 오래간만에 저 보니까 반가운데 저는 지금 집에서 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인구입니다. 쌍용빌딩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영열입니다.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성진입니다.
동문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광영중학교하고 성동공고는 같은 교정에서 전부 다 졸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 때나 오십시오. 제가 열심히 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시한입니다. 저 토목과 회장을 맡고 있고요. 예, 운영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자리를 있기까지 이렇게 애쓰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저 회장님도 그 가시고 이렇게. 식사 준비 자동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이십 분 시간 드릴 테니까 식사 준비하고 건배제 할 겁니다.
위하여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얼씨구! 치유하자! 절씨구! 성공 십구의 발전을 위하여!
사국장애와 총동창회장 김보경 씨, 저 윤중선 옆으로. 칼이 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하나, 둘, 셋. 박수예요. 선배 이거 이거 한 장씩 해야지, 선배.
차를 가득 채우시고 어, 우리 성동공고의 구호가 있습니다. 어, 제가 우리는 하면 여러분들은 성공인, 또 영원한 성공인, 나중에 아자아자 세 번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무엇인 동문이요? 그리고요. 십구 회 선배님들 맞게 어, 어, 오늘 모임에 참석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제가 십구 회 성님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옆에 있는 그, 어, 안산 지역의 양영복 회장님을 만나서부터 십구 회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제 총동창회 회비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연회비가 삼만 원이니까 좀 내주시면은 총동창회가 굴러가는데 아주 부드럽게 잘 굴러가리라 생각합니다. 잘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나도 보니까 알겠네.
에 대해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십구 기가 아, 진짜 총동창회의 선두기수가 돼가지고 아, 동창회를 끌고 갈 수 있는 아, 모범적인 기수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안내 말씀 하나 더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날 통일대가 백사십 차를 산행을 합니다. 유명산 가는데요. 출발지는 군자역 그 어린이 대공원 건너편 있죠? 거기에서 차량이 떠나니까 여덟 시까지 참석하실 분 여덟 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군자역입니다. 네.
보조. 아니 사부인데 이제 보조 보조. 그렇게 해야지. 그래 또 후배가 열심히 하지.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보라 꼬이시는 곳, 그곳이 참 꿈엔들이 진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